제 꿈은 홍익경찰관이에요. 저는 불쌍한 사람들을 보면 그냥 못 지나치는 성격인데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세상에 보탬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태권도를 배워서 강한 체력을 길렀어요. 최근에는 드론에 관심이 생겼는데요. 드론 조종사 자격증에 도전해서 최연소 합격생이 되었어요. 앞으로 저는 드론으로 범인을 잡는 홍익경찰관이 될 거예요.
누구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벤자민인성영재학교 삼 기 미래 홍익경찰관 천승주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건 분명 운동인데 몸 쓰는 걸 정말 좋아하고 활동하는 걸 정말 좋아해요. 근데 학교에서 공부만 시키다 보니까 학교 끝나면 또 학원을 가야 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답답하다가 엄마가 대안학교를 추천해 주셨어요. 거기서는 정말 동아리 활동도 많이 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중심으로 연구를 해가지고 논문도 내고 딱 보면 와 멋지다 하는 학교여가지고 들어갔는데 막상 들어가니까 규율도 너무 힘들고 체벌도 너무 심하게 그렇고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걸 연구한다 했는데 강압적으로 그냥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냥 그런 학교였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 성격도 많이 변했어요. 이제 활발하던 제가 많이 무기력해지고 정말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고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고 제가 왜 사는지도 모르겠고.
단체 생활을 시키다 보니 어, 뭐 규율 같은 것도 좀 셌고 약간 심리적인 그런 불안정 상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힘들어하는 걸 보고 계속 나오고 싶다고 얘기하고 음, 그러던 차에 이제 그 승주 아빠 친구분이 아들 둘을 다 벤자민 학교를 보냈었어요. 소개를 듣고 음, 괜찮겠다 싶어서 어, 벤자민 학교로 그 전학을 하게 됐죠. 계속 음, 공부를 그 해야 하는 그런 환경에서는 너무나 어, 본인이 어, 실패 경험도 많고 열등감도 좀 있고 하니 어, 그걸 벗어나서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서 자신감도 회복하고, 예, 성취감을 느끼길 바랬어요.
처음에는 학교에 벤자민 인성 영재학교라고 쳐가지고 검색어에서 찾아보고 뭐 동영상도 되게 많이 보고 언니 오빠들이 활동한 것도 되게 많이 찾아보고 했어요. 근데 보니까 너무 멋지더라고요. 여기서 그렇게 많이 활동을 하고 자신의 꿈을 찾고 그런 게 너무 멋져 보였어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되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오늘 한강에 나와서 드론 날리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제가 조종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하늘을 나는 기분이에요. 그래서 되게 재밌어요. 처음에 기숙학교에 있었을 때 선생님들이 드론을 막 날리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멋있는, 멋있게 보이는 거예요. 너무 재밌게 보이고 드론에 대해서 찾아보다가 경찰 수사하는데 드론이 많이 쓰이게 될 거라고 그 아빠한테 드론에 대해서 되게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아빠가 그참에 이러한 교육, 드론 교육 자격증을 따는 게 있다, 해볼래? 해가지고 항공대에 드론 교육 자격증을 따러 다녔던 것 같아요. 책을 폈는데 필기시험 때문에 이게 제가 원래 공부하는 그 공부보다 훨씬 더 어려운 거예요. 제가 정말 포기를 너무 잘하거든요. 이거 따면은 경찰 되는데 더 도움될 수 있어? 이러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게 시험을 봤는데 통과가 되는 거예요. 실기시험도 폭염이 너무 힘들었지만 체력적으로도 근데 거기 안에서도 열심히 잘 이수해서 실기시험도 잘 봐가지고 한 번에 합격했습니다. 제가 따고 나서 우리나라 최연소 드론 자격증을 딴 사람이라고 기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보고서는 처음에는 얼떨떨했는데 음, 너무 성취감이 뿌듯 들고 막 뿌듯하고 막 조금 제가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서 보낸 일 년이 되게 어, 의미 있고 어, 승주한테 그 큰 성장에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일반 학교나 이런 공부 위주의 대안학교 이런 데서는 아무래도 이제 남들에 비해서 약간 어, 열등의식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어, 그 공부라는 걸 벗어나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자기가 잘하는 거, 그런 것들을 어, 남들에게 많이 보여주고, 그다음에 본인이 찾고 어, 하고 싶은 거 많이 하고 했던 그 시간들이 어, 승주 성장이나 음, 자존감 회복 같은 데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학교는 일단 다른 학교랑은 다르게 되게 자유로워요. 되게 자유로워서 일단 자신이랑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가지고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자신이 누군지 그걸 깨닫게 해, 해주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게 뭐지 생각하다가 많은 이것저것 활동을 하는데, 했는데 그렇게 막 의욕이 생기고 힘이 생기다 보니까 너무 하루하루 즐거운 거예요. 어, 오늘은 이거 한다. 어, 저거 한다. 이러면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제 꿈이 경찰이니까 경찰이란 직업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저, 저에게 정말 맞는 직업인지 그런 것도 알아보고 체험을 해보자라는 생각을 갖고 목표를 갖고 학교를 다니게 됐어요. 군인 병영 체험 일 박 이 일을 해가지고 정말 몸 쓰는 직업이 저랑 괜찮은지 한번 체험도 해보고 경찰 멘토님을 만나서 경찰이란 직업에 대해서 다 물어보고 알아보고 그리고 경찰서에 직접 가서 많은 것들을 둘러보고 어떤 일을 하는지 많이 알게 되었어요. 한밭학교라고 탈북 애들을 도와주는 봉사활동을 했는데 처음엔 애들이 가니까 막 다 막 정색하고 막 하, 뭐든 하기 싫다 그러고 처음에는 아 쟤네들 뭐지? 그냥 하기 싫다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잘 도와주자 해가지고 그냥 같이 나가니까 애들도 다 마음을 열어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보고는 많이 마음을 열어줘야겠다는 생각을 들었어요. 페스티벌을 도와주기 위해서 저희가 춤도 가르쳐줬어요. 춤을 가르쳐줘서 웃음 찾게 만들고 저희도 뿌듯함을 느끼고 그랬어요.
예전에는 어, 화를 많이 잘 냈는데 <laughs> 지금은 그래도 조금씩 참는 것도 많이 보이고, 어떤 일을 할 때 되게 쉽게 포기했었는데 그래도 요즘에는 끝까지 해보려고 노력 많이 합니다. 네, 그런 것들이 많이 보이고요.
어, 무엇보다도 일단 어, 생활을 별로 이렇게 즐거워하지 않았었는데 어, 벤자민 학교 활동하면서 어, 즐거워하는 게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인성영재 캠프 진행도 몇 번 했어요. 토요일 저녁부터 일요일 하루 종일 되게 힘든데도 불구하고 음, 여러 번 자원해서 열심히 나가고 있어서 기특합니다.
캐나다 유학을 가려고 밴쿠버의 제일 명문 고등학교에 입학 원서를 냈는데 입학 허가가 됐어요. 합격이 됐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언니들하고 같이 자전거 종주를 못 간 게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캐나다 유학을 포기하고 내년에 사기를 다시 할 생각이 있어요. 사기 때는 종주를 해서 제 한계를 뛰어넘어 보고 싶고 많은 분들을 만나서 많은 생각들을 깨우치고 많이, 어, 성장을 했으면 좋겠어요. 제 인생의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란 변화점인 것 같아요. 옛날에 안 좋은 기억 습관들을 다 지우고 새롭게 시작해 가는 그런 학교인 것 같아요.